안녕하세요, 다인이에요. 제가 어느 날 이 포케몬빵을 해볼게요. 제가 딱 한 개 됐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뜯어봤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응? 여기에 띠부실을 들어있어요. 자, 한번 제가 띠부실은 좀 이따가 먹어보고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요. 맛은 맛있고요. 맛은 엄청 맛있어요. 분불이 나왔어요. 자, 저는 이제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거는 다 사랑입니다. 안녕.